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충청남도남부장애인종합복지관 사회복지사 노경원.
이정은입니다.
오늘은 슬기로운 운동생활 제4편 코어 운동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4편. 코어 운동은 코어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인데요. 코어 근육이란 우리 몸의 등, 복부, 엉덩이, 골반에 걸친 근육을 통칭합니다. 그럼 코어 근육을 강화하는 코어 운동 함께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동작은 플랭크 동작입니다. 먼저 엎드려 누워주실 텐데요. 손은 모아서 삼각형을 만들어주시고 손목과 팔꿈치가 지면에 위치하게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팔꿈치는 어깨 바로 아래 위치할 수 있도록 자세를 잡아주시고요. 발 앞꿈치는 지면을 눌러주시고 무릎은 바닥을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들어 올려주세요. 허벅지와 엉덩이 들어 올려주세요. 자, 여기에서 복부에 강하게 힘을 주셔서 엉덩이가 너무 쏟거나 허리가 휘지 않도록 머리부터 발목까지 일직선을 유지해 주셔야 합니다. 여기에서 5초 버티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시선도 아래를 향해서 목에 부담이 가지 않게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 동작은 앉아서 하는 복근 운동인데요. 먼저 앉은 상태에서 다리를 벌려주시고 발은 11자로 유지해주세요. 팔을 앞으로 뻗으시고 등과 허리를 곧게 펴주십니다. 이 등은 여기까지 내릴 건데요. 여기에서 복부에 힘을 주시면서 등이 말리는 느낌으로 천천히 반까지만 내려오겠습니다. 호흡을 내쉬면서 내려옵니다. 바로 다시 한번 호흡 내쉬면서 후. 여기서 등이 아니라 허리가 바닥에 먼저 눕는 느낌으로 내려오셔야 해요. 바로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후. 바로. 다음은 브릿지 동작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바로 누워주시고 무릎은 들어서 A자를 만들어 주십니다. 자, 손바닥은 엉덩이 옆에 바닥에 위치해 주시고요. 자, 엉덩이 골반을 위로 들어 올립니다. 하나, 둘, 셋. 바로. 다시 한번 등을 곧게 펴면서 후. 호흡 내쉬면서 들어 올려주십니다. 바로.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골반을 후. 바로.
잘하셨습니다. 다음 동작은 bird dog이라는 동작입니다. 먼저 엎드려 누워주시고, 자, 팔은 어깨 넓이로 벌리시는데 어깨 아래에 팔이 위치하게 하고요. 다리는 골반 넓이로 벌리시되 골반 아래에 무릎이 위치할 수 있게 자세를 잡아줍니다. 팔과 다리를 교차해서 들어 올려줄 건데요. 오른 팔과 왼 다리를 동시에 들어 올려주겠습니다. 이때 무리하게 들어 올리시면 어깨가 위로 솟거나 골반이 비틀어질 수 있으니까요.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올려주세요. 네, 다리는 골반보다 높게 올려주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바로 반대쪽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팔과 다리를 올려주세요. 바로. 자, 여기에서 팔과 다리를 동시에 하는 것이 어려우신 분들은 팔 먼저 하고 다리를 해도 되는데요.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른팔만 올려주세요. 바로 이번에는 왼 다리. 이런 식으로 점차 자세를 잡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스트레칭 동작 하겠습니다. 엉덩이를 뒤로 쭉 밀면서 상체를 펴주면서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일어나면서는 등을 말면서 등부터 천천히 머리가 마지막에 올라오게 합니다. 네. 오늘 동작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코어 근육의 자극이 되는 게 느껴지시나요? 한 번에 많은 횟수나 오랜 시간을 버티는 것보다 바른 자세를 유지하면서 조금씩 꾸준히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운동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